안녕하세요. 언와인드 스튜디오의 이유나 강일승 강사입니다. 오늘은 몸을 좀 다양하게 움직이면서 땀을 좀 내보도록 할 건데요. 근육을 좀 골고루 사용하고 유산소 효과까지 있는 동작들이에요. 일단은 오늘 매트 없이 이렇게 수건을 이용해서 갈 거예요. 수건은 대각선 쪽과 끝쪽으로 잡아주시고 서서 준비하실게요. 어깨 넓이 정도로 서서 수건 텐션을 유지해서 만세해주세요. 어깨가 따라, 따라 올라가지 않도록 내려주고 코로 마시고 내쉬면서 팔을 접어줍니다. 이때 가슴은 열리고 등 뒤에 힘이 느껴지실 거예요. 다섯 번 가보도록 할게요. 마시고 내쉬고 넷, 마시고 내쉬면서 팔을 접어줍니다. 팔꿈치가 가까워지도록 접으실 거예요. 다섯. 이번에는 트위스트와 함께 갈 건데요. 그대로 오른쪽으로 회전하면서 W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마시면서 다시 정면, 왼쪽으로 트위스트. 마시고 한 번씩 더 할게요. 내쉬면서 가슴을 활짝 열어주고 마시고 한 번 더 왼쪽으로 트위스트 시켜줍니다. 마시면서 가운데로. 이번엔 몸을 좀 크게 원을 그릴 거예요. 그래서 다리를 어깨보다 좀 더 넓게 벌려주시고 어깨를 한 번 더 끌어내린 다음 골반은 최대한 고정시켜서 상체로 원을 그릴게요. 오른쪽으로 먼저 side bend, 그대로 바닥 향해 숙여주고 왼쪽으로 활짝 펼치며 올라옵니다. 한 번 더 오른쪽으로 할게요. Side bend 하면서 바닥으로 향하고 왼쪽으로 가슴을 활짝 펼쳐서 올라오실게요. 반대 왼쪽으로도 두 번 갈게요. 왼쪽으로 side bend, 옆구리를 늘리며 숙여주고 오른쪽으로 활짝 펴서 올라옵니다. 한 번 더. 왼쪽으로 바닥을 향해 오른쪽으로 해서 올라오실 거예요. 좋아요. 이번엔 수건을 잠시 내려놓고 다리는 힙 넓이 정도로 주먹 하나 반 정도 간격을 만들어주세요. 거기서 머리부터 천천히 롤 다운하면서 숙여 내려가실 거예요.
웨이브 하듯이 척추를 하나씩 하나씩 숙여줍니다. 내가 내려갈 수 있는 만큼 충분히 내려가고 무게중심이 이렇게 뒤로 빠지지 않도록 우리 발 앞쪽으로 해주세요. 다시 천천히 롤업으로 올라옵니다. 한 번 더 머리부터 척추를 하나씩 하나씩 숙여 내려가세요. 내가 내려갈 수 있는 최대로 내려가서 앞꿈치 쪽으로 몸을 좀 더 무게중심을 맞춰주고 오른 무릎을 부드럽게 접어 엉덩뼈를 더 뒤로 뻗어내세요. 마시면서 펴고 내쉬면서 왼 무릎을 접어줍니다. 한 번씩 더 오른 무릎을 접어주고 왼 무릎을 접어주실게요. 올라올 때는 이제 두 무릎을 같이 살짝 접고 배꼽 보며 천천히 롤업으로 올라옵니다. 좋아요. 이번에는 수건을 다시 챙겨서 작은 사각형으로 접어주실 거예요. 반으로 접고 또 접어서 이렇게. 그래서 앞꿈치로 밟아서 가실 건데요. 오른발로 먼저 밟을게요. 오른발 앞꿈치로 수건을 밟고 두 발은 이렇게 V자 모양으로 잡아줍니다. 허벅지 안쪽에도 힘이 들어가요. 양옆으로 손끝을 뻗어내고 오른 다리를 그대로 옆으로, 이때 왼손으로 골반을 짚어서 오른손과 다리가 길게 뻗어내요. 돌아오면서 양옆으로 팔을 뻗고 허벅지 안쪽에 힘을 주세요. 둘, 손발은 서로 대각선으로 뻗어내요. 마시면서 돌아오고 마지막 한 번 더. 여기서는 작게 펄스 세 번. 하나, 둘, 셋. 돌아오면서 허벅지 안쪽에 힘을 줍니다. 반대쪽도 가보실게요. 왼발 앞꿈치로 밟아서 V자, 허벅지 안쪽에 힘을 주고 골반을 최대한 고정시켜서 가보실게요. 양옆으로 손을 뻗고 이제 왼팔 다리를 길게, 골반이 이렇게 빠지지 않도록 골반을 계속 정렬을 맞춰서 가주세요. 돌아오고 허벅지 안쪽에 힘, 둘, 두 무릎이 각각 사선으로 뻗어내고 있어요. 올라옵니다. 한 번 더, 셋.
여기서 세 번의 펄스. 하나, 둘, 셋. 크게 더 올라옵니다. 잘하셨어요. 이번에는 수건을 잠깐 치우고 이제 본격적으로 땀을 좀 내볼 거예요. 점프 스쿼트를 갈 건데 열 번씩 두 세트를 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다리 넓이는 손 넓이 정도로 두실 거고 우리 원래 하던 기본 스쿼트로 앉았다가 점프를 해서 다시 앉는 동작을 열 번 하실 거예요. 준비하시고 앉아서 준비하실 거예요. 다리 간격 유지하며 점프 시작! 하나, 둘, 셋. 내려올 때 너무 쿵 떨어지지 않도록 다섯, 엉덩이를 뒤로 쭉 빼주고 여섯, 일곱, 손끝을 앞으로 여덟, 아홉, 힘있게 물어, 밀어내세요. 바닥을 쭉. 마지막 열. 여기서 펄스 세 번. 하나, 둘, 셋. 그대로 일어나세요. 한 번씩 다리를 툴툴툴 털어주고 한 세트를 더 가실 거예요. 착지하실 때 너무 퉁 떨어지지 않도록 허벅지에 진짜 힘을 주고 간격을 유지를 해보세요. 다시 준비하고 앉아서 준비하고 열 번 그대로 가보실게요. 시작! 하나, 둘, 셋. 깊게 앉아주고 넷, 다섯, 여섯, 높게 점프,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앉은 상태에서 펄스 세 번. 하나, 둘, 셋. 그대로 일어나세요. 다리 풀어주시고 잘하셨어요. 이번엔 플랭크로 가실 건데 수건을 다시 챙겨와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주실 거예요. 그래서 플랭크는 두 가지 방법으로 갈 건데 처음에는 팔뚝을 두고 가실 거예요. 그래서 앞꿈치로 먼저 수건을 밟아주시고 처음에는 팔뚝을 자기 어깨 넓이 정도로 맞춰서 위치를 해주시고 손은 주먹을 십일자로 가거나 두 손을 깍지 껴서 잡고 가셔도 좋아요. 편하신 걸로 가시고 다리는 붙인 상태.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다리를 뒤로 쭉 뻗어주세요.
가슴을 더 들어주고 여기서 열 카운트 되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이때 시선은 계속 바닥 쪽을 향해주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힘있게 수건을 당겨와서 앞쪽으로. 이번에는 손으로 위치를 좀 바꿔볼 거예요. 내 어깨 선에 맞춰서 손바닥을 두고 가슴을 다시 편 다음 천천히 뒤로 쭉 뻗어서 플랭크 자세를 잡아줍니다. 이때 손바닥 전체를 눌러서 가슴을 더 들어주실 거예요. 시선은 사선 앞바닥을 바라보실 거고 엉덩이에도 힘을 꽉 주세요. 셋, 넷, 다섯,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열 카운트를 하셔야 돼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힘있게 다리를 당겨옵니다. 거기서 잠시 발등과 무릎을 내려서 쉘 스트레치 해주실 거예요. 몸을 둥글게 말아서 마시고 내쉬는 숨일 때 등을 더 둥글게 늘려주세요. 한 호흡 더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roll-up으로 올라옵니다. 이번엔 복부에 좀 더 자극을 주는 동작을 할 건데요. 두 번째 자세였던 손바닥을 두고 가는 플랭크 자세에서 그대로 힘있게 아랫배 힘으로 수건을 당겨올 거예요. 다시 뒤로 해서 준비합니다. 열 번을 가보실게요. 하나, 둘, 당겨오실 때 골반을 살짝 마는 느낌으로 당겨오세요. 셋, 아랫배도 당겨주고, 넷, 가슴을 펴고, 다섯, 무릎을 정말 가슴 쪽으로, 여섯, 끝까지, 일곱, 여덟, 아홉, 허벅지 사이에도 힘을 주실 거예요. 마지막 열. 그렇죠. 거기서 수건에서 발을 떼서 뒤로 보내 down dog 자세로 만들어줍니다. 발 사이는 주먹 하나고 뒤꿈치와 손바닥 전체로 밀어서 내 허리를 더 펴주실 거예요. 여기서 혹시 다리 펴는 게 힘드시면 무릎을 살짝 접고 가셔도 좋아요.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동작을 만들어주고 여기서 다섯 카운트 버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무릎을 바닥으로 내리고 한 번 더 쉘 스트레치 해줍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일 때 몸을 더 둥글게 복부의 힘으로 허리를 늘리실 거예요. 한 호흡 더. 이제 일어나서 가보실게요. 수건을 챙기고 수건은 이렇게 길게 펴서 어깨 넓이로 잡고 가실 거예요. 일단은 한 손에 두고 다리 사이는 주먹 하나 간격. 여기서 자기 레벨에 맞춰서 나무 자세를 종아리에 두거나 허벅지 안쪽으로 두고 가셔도 돼요. 자, 거기서 내가 갈 수 있는 위치에 발을 두시고 왼쪽 엉덩이에 힘을 주고 오른 무릎을 바깥쪽으로 많이 오픈해 주세요. 여기서 중심이 잡히면 두 손을 수건 잡고 만세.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팔을 내려서 수건을 잠깐 내려놓고 발을 빼서 사자 모양을 만들어 앉으실 건데 손을 두거나 팔꿈치를 두고서 앉으실 거예요. 그래서 엉덩이를 뒤로 아래로 더 낮추어서 골반 쪽으로 당기는 느낌이 올 수 있게. 하나, 둘, 가슴을 더 들어주고 셋, 조심히 올라와서 발을 내려줍니다. 반대쪽도 가보실게요. 반대발도 종아리나 허벅지 안쪽으로 발 위치를 해주시고 골반이 정면, 왼무릎을 더 바깥쪽으로 허벅지 안쪽 힘과 발이 서로 저항을 하셔야 돼요. 그다음 중심이 잡히면 위로 만세. 어깨를 낮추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팔을 내려서 수건 내려놓고 발을 풀러 사자 모양. 그대로 손이나 팔꿈치를 두고 앉아줍니다. 이때 상체가 구부정하지 않도록 꼭 가슴을 들어주세요. 엉덩이를 더 깊게 낮춰서 하나, 둘, 셋. 천천히 위로 올라와 다리를 흘러줍니다. 좋아요. 이제 마무리 동작 하나를 가보실 건데 수건을 챙겨서 앞쪽으로 놔주세요. 수건 끝선에 내 무릎선을 맞춰서 앉아주고 다리를 모아주세요. 양손은 가슴 앞에 깍지, 코로 마시고 내쉬면서 둥글게 말아주세요. 어깨를 한 번 더 낮춰서 호흡 두 번. 이제 마시면서 머리 위로 올리고 팔을 크게 서클. 양옆으로 손끝을 두고 마시는 숨에 가슴 시선을 살짝 앞으로 가슴을 활짝 열어주세요. 내쉬면서 머리부터 몸을 둥글게 말아 발목 스트레치. 무릎을 들 수 있는 만큼 들어주실 거예요. 내리면서 다시 가슴을 활짝 내쉬면서 몸을 둥글게 말아줍니다. 여기서 세 번의 펄스. 둘, 셋. 천천히 내려놓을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가 스트레칭이랑 이런 땀이 좀 나는 동작들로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앞서서 드렸던 스트레칭 영상과 합쳐서 운동을 해보셔도 좋고, 아니면 이 영상으로 다시 좀 복습을 하면서 몸을 움직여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쉬시는 동안 이렇게 운동을 해서 몸을 좀 움직여 주시고, 저희는 십이월 이십구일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